샬롬, 해피투게더 영상 QT에 오신 성도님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뜻하시는 바르고 온전한 믿음의 여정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은 로마서 8장 9절에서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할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의 영, 즉 성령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은혜를 선물로 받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성령께서 그리스도의 마음을 깨달아 알게 하셔서 주님을 온전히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도록 역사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구원의 은혜와 제자의 삶을 온전히 살도록 이끄시는 성령님을 깊이 묵상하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다 함께 본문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임이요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 세상의 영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을 받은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선물을 깨닫게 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선물은 사람의 지혜로 가르친 것이 아니며 오직 성령께서 가르쳐 주신 것이라고 말합니다. 또한 자연 상태에 놓인 사람들은 영적인 것들을 제대로 이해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신령한 일들이 어리석게 보이기 때문이라고 바울은 설명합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신령한 사람만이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아주 귀한 영적 교훈을 얻게 됩니다. 성도는 거듭난 주님의 백성으로서 주님의 마음을 품은 제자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본문 16절 상반절의 말씀입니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본문 16절 상반절은 바울이 이사야서 40장 13절과 14절을 인용한 구절입니다.
누가 여호와의 영을 지도하였으며 그의 모사가 되어 그를 가르쳤으랴? 그가 누구와 더불어 의논하셨으며 누가 그를 교훈하였으며 그에게 정의의 길을 가르쳤으며 지식을 가르쳤으며 통달의 도를 보여주었느냐? 바울은 이사야서를 인용하여 유한한 인간들의 지혜로는 하나님의 광활하고 방대한 그의 마음을 이해할 수 없으며 그 누구도 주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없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울의 말처럼 그 누가 세상을 창조하시고 구원하시며 다스리시는 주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자연인 상태로 있는 인간에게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만약 바울의 교훈이 여기서 끝난다면 참으로 안타까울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주님의 마음을 온전히 소유하는 길이 성령 안에서 우리에게만 열려 있음을 계속해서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16절 하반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자연인 상태의 사람은 아무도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없지만 우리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다라고 설명합니다. 여기서 우리란 단순히 고린도 교회 성도들만을 가리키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우리란 모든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자연 상태의 사람들과 달리 거듭난 주님의 모든 백성들은 주님의 마음을 소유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알게 되었다라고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게 하여 이러한 일이 가능할까요? 왜 우리만이 주님의 마음을 소유하게 되었을까요? 바로 성령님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연인 중에는 아무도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스스로의 지혜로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진리를 깨닫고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말씀을 바르게 이해하도록 도와주시고 죄에 대하여 책망하시며 또한 거룩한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그로 인해 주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마음을 소유하게 된 우리는 그럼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주님의 심중의 뜻과 계획을 아는 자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먼저는 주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이해해야 합니다. 주님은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주님은 구원을 선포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음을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소유하게 된 주님의 마음은 영혼 구원을 향한 주님의 마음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혼 구원을 향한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소유했다면 그럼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온당할까요? 온전한 성도의 삶일까요?
그렇습니다. 영혼 구원을 위해 힘써 복음을 증거하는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세상의 지혜로는 얻을 수 없는 구원의 진리를 성령 안에서 깨닫게 하시고 영혼 구원을 향한 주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게 하셨기에 우리에게 주어진 삶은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복음을 열심히 증거하는 제자의 삶을 온전히 살아내기 위해 힘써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영혼을 구원하고자 하는 주님의 마음을 새기며 사랑의 마음으로 영혼을 품고 인내로 기도하며 담대함을 가지고 복음을 전파하는 참 제자의 삶을 살아내는 복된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제자로 불러주시고 영혼을 사랑하는 주님의 마음을 알게 하셔서 영혼 구원의 삶을 살도록 그 사명의 자리로 불러주셨음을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마음을 소유하여 주님의 뜻을 헤아리게 되었사오니 주를 위하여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영혼 구원의 삶을, 복음 증거의 삶을 열심히 살아낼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과 동행함으로 담대함을 가지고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참 제자의 모습을 갖출 수 있도록 날마다 우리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